그러면 이거 팔라딘 말고는 절대 못 잡아요, 횃불을. 횃불은 그럼 무조건 팔라딘만 잡을 수 있습니까? 아, 어쌔신도 강타 있으면 할 수는 있는데 몇 배 힘듭니다. 강령술사도 잡습니다. 소서는 못 잡습니까? 소서는? 아무도 포탈 안 열고 씨, 누가 열어주길 기다리고 있다. 나 저 이해가 안 되네. 포탈 왜 자기가 열면 되는데 왜 그걸 계속 그거 안 열고 <laughs> 5초 동안 저 많은 사람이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잖아. 먼 산만 보고 있잖아. 나 저게 좀 이해가 안 돼요, 항상. 왜 그런 거예요? 심리, 궁금해 진짜. 그 심리가 궁금하다. 아, 포탈책을 안 가지고 다닌다고? 아, 그런 거예요? 아, 포탈책 들고 다니면 초보구나. 아, 포탈책이 없어서 그런 거구나. 나 몰랐다. 아, 그 포탈을 책을 이제 그 네 칸이 아깝다 이거죠. 그러니까 그거 할 바에 그냥 참을 더 넣어 다닌다든지 아니면 아이템을 더 먹는다든지. 예, 888 가겠습니다. 포탈을 벨트에 넣을 수 있다고요? 그건 뭔 소리야? 에? 그게 뭔 소리야? 어? 버그 아이가 이거? 잠깐만. 안 열리는데? 4번 눌렀는데 왜 안 써져? 4번 눌렀는데? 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4번 누르면? 마을에서 안 되는 거라고? <laughs> 아, 바보다, 바보야. 아이고야. <laughs> 일부러 그래, 일부러 그랬습니다. 일부러 그랬습니다. 예, 일부러 그랬습니다. 갑시다. 일부러 그랬습니다. 예, 일부러 그랬습니다. <laughs> 아, 기가 막히네. 와, 진빼인이 몰랐잖아요. 봐봐. 모르는 사람 많다니까, 은근히. 아, 진짜 신기하네. 나 몰랐어, 이거. 와, 대박이네. 아, 그래서 이게 포탈 안 여는 거구나. 책을 안 들고 다니니까. 고수들은 원래 책을 안 들고 다니구나. 나 책 버릴래, 그러면. 나도 책 버리고 여기다가 이거 참 끼워놓고 구석으로. 이러니까 좀 느낌이 나네. 아, 큐브도 안 든다. <laughs> 거짓말. 큐브를 왜 안 들어? 큐브 안 드는 건 오바지. 8888. 뭐야. 아, 팔로 나왔는데 팔로 못 먹었다. 감정책은 들고 다녀야 된다고요?